대한민국 한 분 한 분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이루는 기초였다고 생각합니다. 기본과 상식이 통하는 대한민국, 기본과 상식이 통하지 않았던 지난 4개월이었습니다. 가장 기본적인 것, 지켜야 될 헌법을 무시하고 폭력이 난무했던 지난 4개월이었습니다. 광주는 가르쳤습니다. 지켜야 될 것 지켜야 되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켜야 되고 무너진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야 된다고 광주는 가르쳤고 저희 8명의 국회의원도 광주 시민도 대한민국 국민도 그 가르침을 받아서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. 참으로 춥고 추웠던 지난 4개월 고생하셨습니다. 이제 다시 저희는 광주가 가르치고 광주의 5.18이 가르쳤던 민주와 평화와 인권 그리고 대동의 세상으로 나아가는데 힘껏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. 없는 사람이 숨 한번 더 크게 쉬고 자기의 권리를 이야기할 수 있는 사회, 무너진 경제를 다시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사회, 그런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가십시다. 그럴 자신 있으시죠? 네, 고맙습니다. 광주와 함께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